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 월요일, 나흘간 연휴 잘 보냈습니까? 오늘은 파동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파동. 좀 생소한 말은 아닌데 일상생활에서 잘 쓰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떠한 내용인지요? 먼저 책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파동. 파동의 파자는 물결파이다. 어느 연못에 물을 하나, 돌을 하나 던지면 물결이 사방으로 퍼져나간다. 이러한 현상을 파동이라 한다. 허나 물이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게 아니고 물은 제자리에서 위아래로 충을 거릴 뿐 움직여서 밀려가진 않는다. 만약 물이 밀려나간다면 도로, 돌이 떨어진 곳엔 물이 없어야 하는데 그곳엔 전과 동일하게 물이 그대로 있다. 물이 위아래 출렁이고 이것이 옆으로 전달되어 물결이 멀리 퍼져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다. 이는 야구장의 파도타기 응원을 생각해 보면 된다. 사람은 순서대로 섰다 앉았다면 그 전체를 보면 꼭 물결이 퍼져나가는 것처럼 보인다. 소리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말을 하면 그게 공기 속으로 나가 점차 공기와 공기끼리 서로 진동을 일으켜 결국 사람의 고막에까지 전달되면 고막도 진동되어 사람이 소리를 인식하게 된다. 이것이 파동이다. 소리는 공기뿐만 아니라 액체도 고체도 서로의 옆의 물질의 진동을 주어 전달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무엇을 간절히 원하는 바가 있다면 그것을 자꾸 되새기면 그것이 대자연으로 전달되어 사방으로 퍼져나간다. 그러면 대신이 이를 알고 평가하여 들어줄 만한 가치가 있다면 손을 들어줄 것이다. 이, 이때 대신은 큰 신이 아니라 신의 역할을 대신하는 일종의 대리모 내지 대역과 같은 것이다. 이 자연 속에는 기독교가 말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고유민족이 믿어온 하느님, 천제를 지낸 그런 천신 등 많은 신이 있는 바, 이 신은 자기가 모든 것을 관장할 수 없기에 때론 다른 신을 보내어 사람의 일을 관장하는 바, 이러한 신이 대신들이다. 우리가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는 속담이 있는데 실제로 이들 새와 쥐가 듣는 게 아니고 이 대신들이 듣고 옮겨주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무심결에 아이고 힘들어 라고 말하면 대신들은 이를 듣고 이 사람에게 더 큰, 크게 성장하라고 이 환경을 줬는데 이걸 해결하지 못하고 자꾸 어렵다고 하니 더 나은 환경을 안 주고 계속 어렵게 살라고 내버려둔다. 우리는 아무도 없는 안 보이는 곳이라 하더라도 말 조심하라고 하기도 하며, 말에는 씨앗이 있기에 말을 일단 내뱉으면 말한 바대로 때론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는 이 말이 파동을 일으켜 대신들에게 전달되어 결국에는 대신이 이를 잘 듣고 관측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그렇게 딱 되도록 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진리, 우리가 체득한 진리는 불변의 진리이므로 절대로 파동을 일으켜 남에게 빼앗기지 않는다. 진리는 항상 자연 그대로 존재하기에 우리가 필요한 만큼 가져다 쓰면 된다. 쓰더라도 진리는 없어지지 아니하며 내가 얻은 진리도 본인의 내공 속에 있다. 이는 연못에 돌이 떨어져도 떨어진 그곳엔 물이 그대로 있는 것과 같은 이치니 우리는 부지런히 진리를 습득해야 한다. 어른들은 이런 말을 한다. 애야 공부해라. 공부해서 남 안 준다. 라고 책에는 되어 있네요. 그쵸. 파동. 우리가 뭐 강가나 호숫가에 가보면 파동을 일으켜 물결이 많이 저리 이리저리 뻗어나가는 걸 볼 수 있는데, 과연 여기서 제가 왜 파동이란 말을 글자를 썼을까요? 그렇습니다. 파동은 우리가 이 공기 속에 누구나 다 이 대자연의 어떤 기가 있습니다. 이 기를 서로서로 우리는 안 보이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전달되느냐? 물결 속의 파동, 파도처럼 그러한 공기 속의 파, 파동을 일으켜 다 그러한 신께 다 전달되어집니다. 우리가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하지만 진짜로 그 사람들이 듣고 전달해 주는 게 아니나 아니나 이 모든 것은 어떤 보이지 아니하는 어떤 기운이 있습니다. 그 기운이 바로 신입니다. 그러한 기운들이 듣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한방 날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사람, 우리가 통상 축원한다, 뭐 기도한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다 말을 하잖아요. 내가 말 한마디 하나하나 하는 그, 그 자체가 어쩌면 하나의 축원입니다. 기도입니다. 감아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말, 어, 참 에고 힘들어 힘들어 그 사람은 언젠가 계속 힘들지 좋은 일이 있어서 봤습니까? 아이고 좋아라 그러면 항상 그 하나 좋아집니다. 그런 거 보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힘이라고 안 느끼지만 이 말에는 참 무수한 힘이 있습니다. 이 말은 누구를 때론 죽이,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말이 얼마나 무한한 에너지가 있는지 아십니까? 자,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이상한 욕한다. 그럼 나 기분은 얼마나 나쁘겠습니까? 누가 나한테 칭찬한다. 말 한마디 하는 그 자체로 이 말은 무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자꾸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 한마디 잘 하라는 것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진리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것은 파동에 일으켜서 내 가슴에 전달되고 상대의 가슴에 전달되어집니다. 그런데 유독 어떤 파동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냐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진리입니다. 진리는 파동에 의해서 어떻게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항상 진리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대신 내가 그것을 갖다 쓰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어떠한 진리가 있는지 그러한 진리는 항상 항상 어느 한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있는 것이 아니라 두루두루 내 곁에 모든 것이 보이는 것들이 다 진리입니다. 그것을 내가 진리로 해석하느냐 못하느냐는 것은 본인의 근기에 따라 다를 뿐이지 그것은 항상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진리입니다. 이와 같이 혜원 생각이란 강의도 끊임없이 한번 들었다고 내팽개치지 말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다 보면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 나의 내면 속에 하나의 진리로 잡아서 그것을 바탕으로 생활하면 그것도 하나의 큰 진리입니다. 이러한 진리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항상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시작하는 날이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